서울의 번화한 거리 인사동. 그날 나는 결코 잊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한 식당 앞에서 큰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한 중국인 관광객이 거칠게 음식을 집어던지며 주방장을 향해 고함을 지르고 있었죠. 이게 무슨 음식이냐? 이렇게 맛없는 걸 돈 주고 먹으라니. 그는 고기를 땅에 내팽개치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음식점 사장님은 충격을 받은 듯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음식을 확인하며 연신 고개를 숙이고 있었고, 음식점에 있는 모든 시선은 그 중국인을 향해 있었어요. 그러자 그 중국인은 그 시선이 대단하다고 느낀 듯 같이 온 중국 일행과 더 크게 욕이라도 하는 것처럼 격한 발음을 쏟아내고 있었죠. 그때 한국 여행을 온 듯 한 30대 초반의 덩치 큰 영국 남성이 그 중국인에게로 다가갔어요. 190cm도 훨씬 넘는 큰 키와 무슨 운동을 했는지 온몸의 근육이 선명해 보였고, 목 뒤에 선명한 문신 자국으로 마주하기만 해도 오금이 저리는 인상의 그가 다가가자 중국인 일행은 당황한 듯 보였어요. 옆에 지나가기만 해도 엄청 위압감을 느낄 요즘 한국말로 개무서운 남성이었죠. 그는 천천히 중국인 관광객 앞에 다가가 단호하면서도 차분한 목소리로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맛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어떤 음식도 그저 쓰레기일 뿐이지. 그의 말은 짧았지만 강력했습니다. 중국인 일행은 도망가듯 식당을 나가버렸고 이 통쾌한 장면을 본 식당의 손님들은 박수를 치며 화답했습니다. 저는 같은 언어를 쓰는 그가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냥 힘으로도 이길 그 중국인들에게 그런 멋진 말들을 하며 쫓아버렸는지 그가 던진 말의 의미를 생각해보며 그 식당을 빠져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출신의 역사학도이자 전 세계를 여행하며 다양한 문화를 탐구하는 것을 즐기는 영국에서 꽤나 유명한 유튜버 마리아 로시입니다. 영국인인데 마리아 로시라는 이름이 조금 생소하실 텐데 이탈리아계 영국인인 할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이름입니다. 할머니는 이탈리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셨지만 젊은 시절 영국으로 이주하셨습니다. 그곳에서 할머니는 영국인 남성과 결혼해 가정을 이루셨고 저는 그들의 손녀로 태어났습니다. 제 이름 마리아 로시는 할머니의 사랑과 이탈리아의 전통을 이어받기 위해 부모님이 지어주신 것입니다. 할머니는 늘 이탈리아의 전통과 문화를 소중히 여기셨습니다. 할머니의 집에서는 항상 이탈리아 음식이 준비되었고 가족은 그 음식과 함께 이탈리아의 역사와 문화를 공유했습니다. 그런 배경 덕분에 저는 어린 시절부터 이탈리아의 깊은 음식 문화에 매료되었고 자연스럽게 세계 여러 나라의 음식과 문화를 탐구하는 것에 대한 열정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영국에서 자라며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었고 세계를 탐험하며 다양한 나라의 음식과 문화를 경험해 왔습니다. 할머니의 영향을 받아 시작된 이 여행은 결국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전 세계의 음식을 소개하고 그 음식이 가진 문화적 배경을 탐구합니다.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저의 음식 사랑은 이제 전 세계를 아우르는 여정으로 확장되었습니다. 마리아 로시라는 이름은 단순한 이름이 아닙니다. 그것은 제 뿌리를 상징하고 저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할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이 이름은 저에게 가족의 역사를 기억하게 하고 세계 각지에서 새로운 문화를 탐구할 때마다 저의 출발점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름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앞으로도 그 이름을 통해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를 탐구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한국을 방문한 것도 그 연장선상이었지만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것들은 단순한 여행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한국은 저에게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깊은 감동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특히 그날의 사건은 한국에 대한 저의 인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후로 한국의 문화와 사람들, 그리고 그들이 전하는 따뜻한 마음에 대한 호기심과 애정이 점점 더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나는 서울의 또 다른 지역을 탐방하던 중 작은 한 식당을 발견했습니다. 화려한 빌딩들 사이에 자리 잡은 그 식당은 외관에서부터 소박하면서도 정감 넘치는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창문을 통해 보이는 내부는 전통적인 목재 테이블과 의자로 가득 차 있었고 벽에는 한국의 전통 그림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나는 호기심에 이끌려 식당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나는 갈비찜을 주문했습니다. 메뉴판에 적힌 설명을 보니 갈비찜은 한국에서 귀한 손님을 대접할 때 주로 준비하는 특별한 음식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음식을 기다리며 나는 주방에서 들려오는 요리 소리와 구수한 냄새에 묘한 기대감을 느꼈습니다. 잠시 후 갈비찜이 내 앞에 놓였습니다. 갈비찜은 검붉은 양념에 푹 익힌 소갈비가 윤기를 발하며 그 주위를 고운 색감의 채소들이 감싸고 있었습니다. 첫 한 입을 먹는 순간 입안 가득 퍼지는 진한 소스의 풍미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갈비는 부드럽게 익어 있어 입안에서 저절로 풀어지는 듯한 느낌이었죠. 양념은 달콤하면서도 짭조름했고 그 깊은 맛이 오래도록 입안에 남아 있었습니다. 나는 천천히 음식을 음미하며 갈비찜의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마치 한국의 모든 전통과 정성이 그 한 접시에 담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한국 음식에 대한 호기심과 애정이 더욱 커졌습니다. 한국에서의 나날들은 나에게 잊을 수 없는 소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의 따뜻한 미소와 정성스러운 음식들은 내 마음을 사로잡았고 나는 이 모든 것이 한국이라는 나라의 진정한 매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여행이 그러하듯 나의 한국에서의 시간도 끝이 났고 나는 영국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돌아온 후에도 나는 한국에서의 따뜻한 기억들을 떠올리며 종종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움이 깊어질수록 나는 런던에서 한국 음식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런던의 한적한 골목에서 한국의 전통적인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음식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음식점은 외관부터 한국의 전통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나무로 만들어진 간판에는 한글로 쓰인 상호명이 적혀 있었고 그 아래에는 작은 꽃들이 피어 있었습니다. 나는 그 순간 한국에서의 기억이 떠올라 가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소박하면서도 정갈했습니다. 나무 테이블과 의자 그리고 벽에 걸린 한국 전통 문양들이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주방에서 풍겨나오는 구수한 냄새는 내 식욕을 자극했습니다. 나는 메뉴판을 살펴보며 한국에서 먹었던 그 갈비찜을 떠올렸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제 마음을 알았는지 주문을 담당한 직원도 추천한 메뉴가 갈비찜이었고 나는 망설임 없이 그것을 주문했습니다. 음식이 나오기 전 나는 주방에서 한 남성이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는 재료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며 모든 과정을 손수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서 그는 단순한 요리사가 아닌 예술가처럼 보였습니다. 나는 그의 정성이 담긴 음식이 어떤 맛일지 궁금해졌습니다. 잠시 후 그 남성이 직접 가져다 준 갈비찜이 내 앞에 놓였습니다. 그 순간 한국에서 느꼈던 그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갈비찜은 한국에서 먹었던 그 맛과 닮아 있었지만 약간의 차이도 있었습니다. 나는 첫 한 입을 천천히 먹어보았습니다. 고기의 부드러움은 여전했고 양념의 깊은 맛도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나 이 갈비찜에는 약간의 신선한 변형이 가미되어 있었습니다. 그 남성은 현지인의 입맛을 고려해 약간의 변화를 준 것 같았습니다. 소스는 조금 더 달콤했고 채소의 조화는 더욱 섬세했습니다. 나는 그 음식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그의 요리에서 한국의 전통과 그만의 창의성이 조화를 이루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 나는 그가 단순히 한국 음식을 만드는 요리사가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자주 그 가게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요리를 통해 전하고자 하는 한국의 정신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고, 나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한국에 대한 그리움을 조금씩 달랠 수 있었습니다. 영국에 돌아온 후 나는 런던의 익숙한 거리들을 걸으며 내가 경험해온 세계 각국의 음식들을 떠올렸습니다. 세계를 여행하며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는 것은 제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음식은 단순한 영양 공급원이 아니라 그 나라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사람들의 삶을 엿볼 수 있는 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영국과 한국의 음식은 그 자체로 매우 흥미로운 비교 대상이 되었습니다. 영국의 음식은 그 역사와 문화만큼이나 깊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English breakfast는 베이컨, 소시지, 구운 토마토와 버섯, 구운 콩, 계란 프라이, 그리고 토스트로 구성된 영국 전역에서 사랑받는 전통적인 아침 식사입니다. 이 풍성한 식사는 이른 아침부터 시작되는 하루를 든든하게 만들어줍니다. 영국의 산업혁명 시기, 이른 아침부터 노동을 시작해야 했던 사람들에게 이 아침 식사는 중요한 에너지원이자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힘이 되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샌드위치나 ploughman's lunch가 자주 식탁에 오릅니다.
Ploughman's lunch는 농부들이 들에서 일하며 먹던 간단한 식사로 시작되었으며 치즈, 피클, 양파, 샐러드, 두꺼운 빵 한 조각이 주된 구성 요소입니다. 저녁으로는 로스트 비프와 요크셔 푸딩이 전형적인 메뉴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요리는 영국 귀족들의 성대한 만찬에서 시작되었고 오늘날에도 많은 가정에서 일요일 저녁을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즐겨 찾는 메뉴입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음식들은 영국의 음식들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깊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국 음식은 그 준비 과정에서부터 철학적인 접근이 느껴졌습니다. 김치 같은 발효 음식은 단순한 반찬을 넘어선 자연과 시간이 만들어낸 예술 작품과도 같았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나오는 깊은 맛은 한국 음식의 특징 중 하나로 이는 영국의 전통 음식들과 비교해 볼 때 매우 독특한 요소입니다. 한국의 갈비찜은 영국의 스튜와는 다른 방식으로 조리됩니다. 스튜가 주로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고 오랜 시간 끓여내는 방식이라면 갈비찜은 간장, 마늘, 참기름, 그리고 다양한 양념들이 조화를 이루어 고기의 풍미를 극대화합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 요리는 맛의 층을 쌓아나가며 각 재료의 맛이 서로 어우러져 입안에서 복합적인 맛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는 영국 요리에서는 쉽게 경험할 수 없는 깊이입니다. 또한 한국의 식사 문화는 그 다양성과 조화로움에서 그 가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영국에서 주로 메인 요리에 집중하는 반면 한국에서는 한상 가득 차려진 다양한 반찬들을 통해 여러 가지 맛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비빔밥은 하나의 그릇에 담긴 다양한 재료들이 조화를 이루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모든 재료를 섞어 먹으면 각 재료가 가진 고유의 맛이 하나로 어우러지며 입안에서 풍부한 맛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나는 유럽과 아시아를 비롯한 여러 대륙을 여행하며 각국의 음식을 경험해왔지만 한국 음식이 가진 이 독특한 복합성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는 그 나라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영국의 음식이 주는 편안함과 안정감은 물론 좋지만 한국 음식이 가진 깊이 있는 맛과 정성은 나에게 새로운 매력을 주었습니다. 특히 런던에서 다시 맛본 한국 음식들은 그 맛의 복합성을 유지하면서도 현지인의 입맛에 맞춘 변형을 가미한 것이 돋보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통과 현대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고 있었고 나는 이 음식들이 단순히 한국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에게만이 아니라 새로운 맛을 탐구하는 사람들에게도 매력적일 수 있음을 느꼈습니다. 나의 유튜브 채널에서 이 경험들을 공유하며 많은 이들이 한국 음식의 매력에 대해 공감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세계의 음식을 탐방하는 내가 한국 음식에 매료된 이유는 그 안에 담긴 정성과 철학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단순히 먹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이는 내가 추구하는 음식 여행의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나는 런던의 작은 한국 음식점에서 한국의 맛을 다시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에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그곳에서의 첫 식사는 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나는 그 이후로도 자주 그 음식점을 찾게 되었습니다.
김성호 씨와의 첫 만남은 내가 그곳을 세 번째 방문했을 때 일어났습니다. 그날 나는 김성호 씨가 직접 주방에서 요리하는 모습을 처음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신중하면서도 섬세하게 요리 재료를 다루고 있었고 그의 눈에는 깊은 집중과 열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의 요리는 한국에서 내가 경험했던 것과 닮아 있었지만 현지인의 입맛에 맞춘 섬세한 변화를 가미해 특별한 맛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를 보며 그의 요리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김성호 씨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는 런던에서 한국 음식을 전파하는 데 있어 겪었던 어려움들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한국 음식에 대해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는 일부 손님들과의 갈등이 큰 도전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처음 런던에 왔을 때 한국 음식을 무시하거나 오해하는 사람들, 특히 일부 중국인 손님들과의 충돌을 피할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김성호 씨는 한 가지 일화를 들려주었습니다. 어느 날 한 중국인 손님이 그의 음식점에 찾아와 한국 음식과 중국 음식을 비교하며 무례하게 비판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손님은 김성호 씨의 음식을 맛보자마자 한국 음식이 중국 음식보다 열등하다며 자신이 경험한 한국 음식의 맛은 한낱 모방에 불과하다고 비웃었습니다. 김성호 씨는 그 말을 듣고도 차분하게 대응했습니다. 저는 제 음식을 통해 한국의 전통과 정성을 전하려고 합니다. 맛의 우열을 가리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음식이 담고 있는 문화와 정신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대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김성호 씨가 가지고 있는 요리 철학과 한국 음식에 대한 자부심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 중국인 손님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고 결국 조용히 식당을 떠났습니다. 그 이후로도 김성호 씨는 그의 요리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나갔고 그중 일부는 처음에는 한국 음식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의 음식에 담긴 진심을 느끼고 나서야 그 가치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김성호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나는 한국인이 가진 강한 자부심과 그들이 전하는 정성의 깊이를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 음식은 단순한 요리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철학과 정신, 그리고 그들의 전통이 녹아있는 예술이었습니다. 김성호 씨는 이를 통해 한국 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고 있었으며 그 과정에서 많은 도전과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김성호 씨와의 대화는 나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요리사로서가 아니라 한국 문화의 대사로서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와의 만남을 통해 한국인의 끈기와 열정, 그리고 그들이 가진 고유한 정신에 더욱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김성호 씨와의 만남 이후 나는 한국 음식의 깊은 매력에 더욱 빠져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세계를 탐방하며 경험한 다양한 음식들과 한국 음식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나는 한국 음식이 왜 그렇게 특별하게 느껴졌는지에 대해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영국에서 자라면서 나는 자연스럽게 English breakfast, 로스트 비프, 요크셔 푸딩 같은 전통 음식에 익숙해졌습니다. 이 음식들은 나에게 집의 따뜻함과 안정감을 주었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더욱 소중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영국 음식은 그 단순함 속에 깊은 맛을 지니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지켜온 전통과 문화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 처음 경험한 음식들은 전혀 다른 차원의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갈비찜, 비빔밥, 김치와 같은 음식들은 단순한 요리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철학과 정성, 그리고 역사적인 의미가 녹아 있었습니다. 나는 한국 음식이 주는 복합적인 맛과 그 안에 담긴 정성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를 여행하면서 나는 각국의 음식이 그 나라의 문화와 역사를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프랑스의 정교한 디저트, 이탈리아의 풍성한 파스타, 그리고 일본의 섬세한 스시 등 각 나라는 자신들만의 독특한 음식, 문화를 통해 자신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국 음식은 그 중에서도 특히나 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한국 음식의 매력은 그 복합성에 있습니다. 각 재료가 가진 고유의 맛이 조화를 이루며 하나의 음식을 완성시키는 과정에서 나오는 깊은 맛은 한국 음식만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또한 김성호 씨와 같은 요리사들이 이 음식을 만들 때 보여주는 정성과 철학은 그 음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한국 음식은 단순히 먹는 것 이상의 경험을 제공하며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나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러한 경험을 공유하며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 음식의 특별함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 음식은 단순한 요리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문화와 철학, 그리고 한국인의 정성이 만들어낸 예술 작품과도 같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나는 한국이 얼마나 특별한 나라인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김성호 씨의 이야기는 내가 경험한 수많은 이야기들 중 하나일 뿐이지만 그의 이야기를 통해 나는 한국 음식이 가진 깊이와 그 안에 담긴 철학을 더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음식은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를 대변하며 그 안에 담긴 모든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며 완성되는 하나의 작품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나는 한국 음식의 진정한 가치를 알게 되었고 그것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는 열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김성호 씨의 음식점을 통해 나는 한국 음식이 단순한 요리를 넘어선 특별한 경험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세계를 여행하며 프랑스, 튀르키예, 중국과 같은 미식의 나라들을 경험해봤지만 한국 음식이 주는 감동은 그 어떤 나라의 음식과도 견줄만 했습니다. 한국 음식은 그 안에 담긴 깊은 맛과 정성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김성호 씨가 만든 갈비찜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한국의 독특한 맛과 전통이 담긴 작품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나는 한국이 세계 4대 미식의 나라로 자리 잡아야 마땅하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프랑스의 정교함, 이탈리아의 풍부함, 일본의 섬세함에 더해 한국의 다채로운 맛과 정성이 더해진다면 이보다 완벽한 미식의 경험은 없을 것입니다. 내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한국 음식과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려는 목표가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앞으로도 나는 한국 음식을 비롯한 다양한 문화를 탐구하며 한국이 세계 미식의 중심에 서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한국 음식이 전하는 특별한 맛과 정성을 더 많은 이들이 느낄 수 있도록 나는 계속해서 이 이야기를 전할 것입니다.